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깊이 살펴볼 자료는 MktAgentAI라는 서비스의 사업계획서입니다. 혹시 우리 회사 마케팅 예산 이거 절반은 그냥 버리는 돈 같아? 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중소기업 마케팅 예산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가 효과 없이 그냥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계획서는 바로 그 문제를 정면으로 겨냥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단순히 그냥 또 다른 마케팅 도구를 제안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Agentic AI, Agentic 에이아이라는 요즘 주목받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마케팅의 전 과정을 뭐랄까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말하자면 AI 최고 마케팅 책임자 씨엠오를 구독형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SaaS로 제공하겠다는 상당히 야심찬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Agentic 에이아이라는 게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목표를 주면 자기가 알아서 판단하고 행동하고 또 배우는 그런 에이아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단순 자동화를 넘어서 자율성, 이 자율성이 핵심인 건데요. 저희는 오늘 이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MktAgentAI가 딱 포착한 문제점이 뭔지, 또 어떤 솔루션을 제시하는지, 그 기술 기반은 뭐고, 시장 기회나 타이밍은 어떤지, 그리고 구체적인 성장 계획까지 음, 이런 핵심 내용들을 하나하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나 아니면 지금 하시는 업무에도 적용해 볼 만한 어떤 통찰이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먼저 이 MktAgentAI가 해결하려는 문제가 대체 얼마나 심각한 건지 구체적인 수치로 한번 보죠. 아까 말씀드린 그 마케팅 예산 낭비, 이거 말고도요. 클릭할 때마다 돈 나가는 광고 있잖아요. 피피씨 광고. 이 피피씨 광고 예산의 이십오 퍼센트는 그냥 관리 부실로 날아간다고 합니다. 어후.
심지어는 국내 중소기업의 육십칠 퍼센트는 아예 체계적인 마케팅 계획조차 가지고 있지 못하다고 하니까요. 이게 상황이 꽤 심각해 보입니다.
그러게요. 시간 낭비 문제도 이거 만만치 않던데요.
아, 맞아요. 이것도 무시 못하죠. 마케터들이 그 업무 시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그냥 여러 채널 데이터 막 모으고 보고서 만드는 그런 단순 반복 작업에 쓴다고 하고요. 심한 경우는 일주일에 사십오 시간 이상을 네, 이런 수동 reporting에 쏟는다고 하니까 정말 비효율적인 거죠.
다들 뭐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데이터가 중요하다 말은 이렇게 하는데 현실은 여전히 그냥 경험이나 직감, 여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가 하나 있는데요. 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하는 기업은 그렇지 않은 기업보다 신규 고객 확보율이 무려 스물세 배, 그리고 기존 고객 유지율은 육 배나 높다고 합니다.
스물세 배요? 와.
네. 이 격차만 봐도 이 데이터 활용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계획서에 보면 기마케팅이라는 가상의 중소기업 마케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네네, 봤습니다. 그 페르소나.
뭐 네이버, 카카오, 구글, 채널별 광고 성과 데이터를 매일 그냥 손으로 긁어 모으고 엑셀로 표 만들고 보고서 쓰고 그러다 보면 막상 컨텐츠 기획하고 실제 광고 돌리는 일은 또 언제 하나 싶고 여러 업무를 혼자 다 처리하느라 실시간 대응은 뭐 꿈도 못 꾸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는데 아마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좀 비슷한 어려움 겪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분명 계실 겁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그 김마케팅이라는 한 사람의 역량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중소기업들이 처한 구조적인 어려움이에요. 실제로 국내 중소기업의 팔십삼 점 삼 퍼센트가 낮은 브랜드 인지도, 이걸 가장 큰 고민으로 꼽았고요. 또 전문 인력 부족하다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실행 경험 부족하다 삼십이 퍼센트, 이런 문제도 심각하다고 하고요.
음, 인력 문제도 크군요.
네. 게다가 최근 경제 상황도 영 안 좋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소상공인 평균 매출이 작년보다 십삼 점 칠 퍼센트 줄었고 칠십삼 퍼센트는 순이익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칠십삼 퍼센트나요?
네. 여기에 뭐 원자재, 인건비 부담 크죠? 배달앱 같은 플랫폼 수수료도 만만치 않죠? 정말 여러모로 압박이 큰 상황인 겁니다.
자, 이렇게 좀 암울한 현실인데 그럼 MktAgentAI는 어떤 해법을 내놓았을까요? 이게 단순한 소프트웨어 판매가 아니라 구독형 AI 씨엠오 서비스, 이걸 제공한다는 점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사용자가 그냥 이번 분기 매출 삼십 퍼센트 성장시켜줘 같이 구체적인 목표만 던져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시장 분석하고 전략 짜고 채널 고르고 예산 나누고 캠페인 실행하고 또 성과 분석해서 최적화까지 이 전 과정을 알아서 처리해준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와, 정말 씨엠오 역할인데요?
네, 그래서 이걸 AI 에이전트 좌석이라는 모델로 구현을 했어요. 마치 회사에 필요한 팀원을 이렇게 뽑는 것처럼 구독 플랜에 따라서 역할과 수가 다른 AI 전문가를 제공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 월 십이만 원짜리 스타터 플랜, 여기서는 실제 광고 집행을 담당하는 실행가 AI 딱 일 석을 제공하고요. 월 이십사만 원의 프로페셔널 플랜은 전체 전략을 짜는 전략가 AI 일 석, 그리고 실행가 AI 일 석, 이렇게 총 이 석을 주는 거죠.
아, 역할이 나눠져 있군요.
네. 그리고 월 삼십육만 원의 비즈니스 플랜은 전략가 일 석, 실행가 이 석, 그리고 성과 분석을 전담하는 분석가 이 석까지 총 오 석의 AI 팀을 제공하는 식이에요.
이 AI 팀이 서로 협력해서 마케팅 목표 달성을 위해 움직이는 겁니다.
분석가 역할도 있네요.
네. 예를 들어 분석가는 실시간으로 고객 획득 비용, 그러니까 씨에이씨죠. 고객 한 명 데려오는데 드는 비용, 그리고 고객 생애 가치, 엘티브이, 고객 한 명이 우리 회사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이런 핵심 지표를 계속 계산하고 있다가 뭔가 이상 신호가 보이면 바로 전략가나 실행가에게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가격 구조도 좀 신경 쓴 것 같던데요?
네, 이것도 재밌어요. 매달 정해진 기본 구독료가 있고 거기에 더해서 실제 성과가 났을 때만 추가 비용을 받는 약간 하이브리드 방식이에요.
하이브리드 방식?
네, 가령 잠재 고객, 그러니까 리드 정보가 하나 들어오면 육천 원, 실제 구매나 회원가입 같은 전환이 발생하면 육만 원, 뭐 이런 식인 거죠.
오, 성과 기반이네요.
근데 중요한 건 월별로 이 성과 비용의 상한선을 뒀다는 점이에요. 프로페셔널 플랜 같은 경우는 기본료가 이십사만 원인데 성과 비용은 아무리 많이 나와도 그 삼 배인 칠십이만 원까지만 내면 되고 그 이상은 청구하지 않는 거죠.
아, 상한선이 있군요.
네, 만약에 성과가 진짜 하나도 없었다? 그러면 추가 비용은 그냥 영 원이고요.
야, 이거는 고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겠는데요. 초기 투자 위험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솔루션을 통해서 기대하는 효과로 제시하는 게 마케팅 관련 업무 시간을 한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줄이고 광고비 일 원당 얼마 버는지 나타내는 그 ROAS 있잖아요. 광고 투자 대비 수익률. 이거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 개선하고 신규 고객 수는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개선인데요.
네. 그리고 제품이 시장에서 통하는지 검증하는 기간, 피엠에프 검증 기간도 기존 평균 육 개월 걸리던 걸 일 개월로 팔십삼 퍼센트 단축하고 고객 획득 비용 씨에이씨는 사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계획서상의 목표치고 실제 결과는 좀 지켜봐야겠죠?
당연하죠. 네. 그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MktAgentAI가 내세우는 기술적인 강점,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쉽게 못 따라오게 만드는 해자, moat는 뭔지 한번 살펴보죠. 계획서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강조하더라고요. 첫째는 독자적인 AI 아키텍처, 둘째는 한국 시장에 최적화된 초현지화, 그리고 셋째는 데이터 기반의 선순환 구조.
네. 기술적으로 가장 내세우는 부분은 역시 에이아이가 스스로 복잡한 마케팅 업무를 처리하는 방식, 그러니까 자율 아키텍처입니다. 이게 단순히 AI 역할을 나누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LangGraph라는 기술 프레임워크를 썼다고 해요. 이걸 활용해서 마케팅 캠페인처럼 뭔가 길고 복잡하고 또 상황에 따라 변수가 많은 작업 있잖아요. 이런 걸 에이아이가 스스로 관리하고 과거의 성공이나 실패 경험을 기억하면서 장기적으로 똑똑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LangGraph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쉽게 말해서 마케팅 목표라는 큰 그림만 딱 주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세부 계획을 짜고 이걸 에이치티엔이라고 하고요. 필요한 데이터나 광고 채널 같은 도구를 활용하면서 실행하고 이건 React 패턴, 또 문제가 생기면 스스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이건 에스피오씨 패턴 능력까지 갖췄다는 거죠.
와, 진짜 자율적이네요.
네. 비용 효율성이랑 성능을 동시에 잡으려는 노력도 좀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서 복잡한 전략 수립에는 좀 성능 좋은 최신 AI 모델, 뭐 여기서는 제미나이 이 점 영 플래시 같은 걸 쓰고 광고 문구나 블로그 글처럼 대량으로 막 생성해야 하는 작업에는 가성비 좋은 모델, 예를 들면 딥식 브이쓰리 같은 걸 쓰는 식으로요. 작업 성격에 맞는 AI 모델을 유연하게 조합해서 쓴다고 합니다.
음, 효율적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에이아이가 최신 시장 정보나 경쟁사 동향 같은 외부 지식을 실시간으로 가져와서 활용하는 기술, 알에이지라고 하죠. 이것과 한국 시장의 특성이나 특정 산업의 전문 지식을 아예 AI 모델 자체에 깊이 학습시키는 기술, fine-tuning. 이 두 가지를 같이 쓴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한국형 마케팅 전문가 에이아이를 만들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아, 알에이지랑 fine-tuning을 같이 쓰는군요.
네. 그리고 에이아이가 가끔 엉뚱한 답변하는 거 있잖아요. 환각현상.
아, 네, 문제죠.
이걸 일 퍼센트 미만으로 관리하고 또 외부 공격으로부터 에이아이를 보호하는 보안 대책 이런 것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자인 초현지화, hyper localization. 이건 정말 중요해 보이는데요. 글로벌 기업들이 아무리 기술력이 좋아도 이게 쉽게 넘보기 어려운 영역이잖아요.
맞습니다. 계획서를 보면 단순히 뭐 네이버나 카카오 에이피아이 연동한다 이 수준이 아니에요. 한국 마케팅 생태계 자체를 정말 깊이 이해하고 통합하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요.
네, 네이버 파워링크 광고 실시간 입찰 최적화, 스마트 플레이스 관리, 쇼핑 검색 연동, 블로그나 카페 컨텐츠 발현 자동화 이런 건 뭐 기본이고요. 카카오 비즈 메시지나 알림톡 발송 최적화, 모먼트 광고 집행, 카카오톡 채널 운영까지 자동화한다고 합니다.
와, 국내 플랫폼은 다 포함이네요.
네. 더 나아가서는 설날, 추석 같은 명절 특화 마케팅이나 원 플러스 원 같은 한국식 프로모션도 지원하고요. 방송통신 심의 규정이나 개인정보보호법 같은 국내 법규 준수는 물론이고 심지어 한국어의 미묘한 뉘앙스 있잖아요. 경어, 반말 사용 구분까지 고려한다고 하니.
와, 경어 반말까지요.
네. 이건 정말 한국 시장만을 위한 맞춤형 에이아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진짜 강력한 차별점이 되겠네요.
그렇죠. 마지막 세 번째 해자는 데이터 플라이휠 효과입니다. 이건 일종의 선순환 구조인데요. MktAgentAI를 쓰는 고객이 많아질수록 더 많은 실제 마케팅 캠페인 데이터가 쌓이겠죠?
네, 데이터가 쌓이겠죠.
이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는 점점 더 똑똑해져서 고객에게 더 나은 성과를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이건 결국 다시 더 많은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 동력이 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아, 데이터가 쌓일수록 더 좋아지는 구조.
네. 계획에는 십팔 개월 안에 일만 개, 삼십육 개월 안에 삼만 개 이상의 캠페인 데이터를 확보해서 사실상 한국 AI 마케팅 분야의 표준, de facto standard를 만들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더라고요.
삼만 개요? 와.
이렇게 되면 데이터 자체가 강력한 경쟁 우위이자 후발주자의 진입장벽이 되는 거죠. 마치 경험 많은 베테랑 마케터가 계속 성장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데이터가 중요하겠네요. 예, 다음으로 시장 기회 분석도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MktAgentAI가 두 개의 거대 성장 시장이 딱 만나는 지점에 있다. 이 점을 강조하더라고요.
네, 첫 번째는 전 세계적으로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agentic AI 시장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AI 시장인데 이게 연평균 삼십육 점 오 퍼센트씩 성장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약 오십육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천이백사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육십조 원이 넘는 규모가 될 거라고 예측됩니다.
백육십조 원. 엄청난 시장이네요.
네, 근데 특히 주목할 부분은 한국의 기업용 agentic AI 시장이에요. 연평균 성장률 전망치가 오십육 점 오 퍼센트로 글로벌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한국이 더 높다고요?
네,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 규모가 열네 배 이상 커질 것으로 예측되는데 그 배경에는 뭐 정부의 강력한 AI 육성 의지, 십조 원 이상 예산 투입하고 AI 스타트업 지원하고 이런 거요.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IT 인프라, 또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받아들이는 우리 문화, 그리고 수도권 중심의 집약적인 시장 구조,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렇군요. 정부 지원도 크고요. 그리고 이 강력한 기술을 가장 필요로 하는 곳이 바로 아까 이야기 나눴던 마케팅의 어려움을 겪는 사백만 개가 넘는 대한민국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즉 에스엠비 시장인 거죠.
맞습니다. 계획서에서는 이 중에서 특히 디지털 전환에 대한 의지가 높은 상위 이십 퍼센트, 약 팔십이만 개 기업을 초기 핵심 타겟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이들이 공략 가능한 전체 시장 규모 템은 약 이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하고요.
이조 원, 이것도 크네요.
네, 앞서 살펴본 중소기업들의 마케팅 비효율, 인력 부족 문제, 그리고 최근의 경제적 어려움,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런 AI 기반 솔루션 도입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계획서는 지금이 MktAgentAI에게 완벽한 타이밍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군요.
네, 몇 가지 이유를 드는데요. 첫째는 에이전틱 AI 기술 자체가 이제 막 상용화될 수 있을 만큼 성숙했다는 점.
둘째는 중소기업들의 AI 도입 필요성에 대한 인식 팔십오 퍼센트는 매우 높은 데 비해서 실제 도입률이 이십이 점 일 퍼센트는 아직 낮아서 시장 선점 기회가 크다는 점.
인식은 높은데 도입은 아직 기회네요.
그렇죠. 셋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예정된 한국형 AI 기본법 시행 전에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는 정부의 대규모 AI 예산 집행과 기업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지원하는 AI 바우처 사업 같은 구체적인 지원책들이 본격화되는 시점이라는 점. 이런 것들을 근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타이밍이 정말 좋아 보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유치 계획을 간단히 짚어보죠. 초기 성장을 위한 자금 확보를 위해서 시드 단계 투자로 이십억 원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네요.
네, 투자 유치 전 기업 가치는 칠십억 원으로 평가하고 투자가 성공하면 총 구십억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셈입니다.
이십억 원이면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어디에 주로 사용하나요?
확보한 자금은 주로 기술 알앤디와 제품 고도화의 사십 퍼센트, 마케팅 및 영업 활동 강화의 삼십 퍼센트, 핵심 인재 영입의 이십 퍼센트, 그리고 기타 운영 비용으로 십 퍼센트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알앤디 비중이 가장 높군요.
네. 그리고 구체적인 사업 목표로는 투자 후 이 년, 그러니까 이십사 개월 안에 유료 고객 이백오십 곳을 확보하고 월 고정 수익만으로 비용을 감당하는 손익분기점 비이피를 넘어서는 것, 이걸 일 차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때 연간 반복 매출 에이알알은 칠 점 이억 원 정도로 예상하고요.
이 년 안에 비이피 달성.
네. 그리고 삼 년 삼십육 개월 안에는 고객 칠백오십 곳, 에이알알 십팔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뭔가요? 엠앤에이나 아이피오 같은?
맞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오 년에서 칠 년 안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국내 대기업, 아니면 뭐 허브스팟이나 세일즈포스 같은 글로벌 마케팅 솔루션 기업의 인수합병 엠앤에이 되거나 혹은 직접 주식시장에 상장 아이피오함으로써 초기 투자자들에게 투자 원금의 열 배에서 열다섯 배에 달하는 수익을 안겨주는 것을 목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상당히 높은 목표네요. 자, 오늘 MktAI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Agentic AI 기반의 마케팅 자율화라는 어쩌면 좀 미래 마케팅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기획을 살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 중소기업의 고질적인 마케팅 비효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LangGraph 같은 최신 AI 기술과 한국 시장에 대한 깊은 이해, 즉 초현지화를 결합한 AI 씨엠오 구독 서비스라는 아이디어였죠.
네, 분명히 성장하는 AI 시장 트렌드와 정부 지원이라는 좋은 기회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음, 계획서에서 제시하는 수준의 복잡하고 정교한 AI 기술을 실제로 안정적으로 구현해내는 것, 이건 상당한 기술적 도전 과제일 겁니다.
그렇죠.
기술 구현이 쉽지 않겠죠?
특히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거대 플랫폼 기업들이 만약 직접 유사한 솔루션을 내놓을 경우 경쟁이 심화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하고요. 그리고 AI 기술 자체의 한계, 예를 들어 환각 현상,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생성하는 문제나 보안 문제 같은 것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할 것인지도 중요한 숙제입니다. 계획서의 청사진이 현실에서 얼마나 구현될 수 있을지는 계속 좀 지켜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마케팅 분야에 초점을 맞췄지만 이걸 좀 더 넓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목표만 주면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고 또 배우면서 최적화하는 agentic 에이아이가 마케팅을 넘어서 뭐 재무, 인사, 법무, 고객 관리 같은 다른 비즈니스 영역은 물론이고 어쩌면 예약 관리나 정보 검색 같은 우리의 일상적인 작업들까지 파고든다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음, 정말 많은 변화가 있겠네요.
지금까지 사람이 좀 세세하게 관리하고 감독해야 했던 많은 일들이 정말 에이아이에게 완전히 맡겨질 수 있을지 그 가능성과 변화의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